알라라크가 자신의 승천자들을 우리 군에 합류시켰습니다. 그들은 거칠지만 강합니다.
성소에서 이곳을 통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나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메비우스 시설. 예상대로 이곳에서 아몬의 혼종 군대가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불가능해. 아이어의 혼종이? 이 혼종들이 저...
조용히 좀 해줄래? 지금 생각 중이라고.
더 강력한 혼종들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아르타니스, 안 돼.
칼라, 음모, 광기.
아, 그러시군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신들이시여, 저렇게 흉측한 존재는 처음이다. 전사들이여, 모든 공격을 저 혼종에 집중하라.
그동안 제가 우리 로봇공학 시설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언제든 거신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혼종의 공격을 버텨냈다. 계속 전진하라, 전사들이여.
여긴 네가 올 곳이야.
I do not even know who you are.
메비우스 특전대가 우리 연결체로 눈을 돌렸다. 전투를 준비해라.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라. 모조리 없애버려.
혼종이 접근한다. 놈.
전사가 깨어난다. 명령을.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혼종의 공격이 멈췄으니 다시 한번 전진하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전방에 다수의 파괴자가 감지됩니다. 저들을 되찾는 데에는 위험 부담이 따르지만 성공만 하면 엄청난 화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병력으로 혼종을 상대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병력을 더 되찾아야 합니다.
더 강력한 혼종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혼종의 공격을 버텨냈다. 계속 전진하라, 전사들이여.
전사가 깨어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신관이시여, 혼종 파멸자가 나타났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
혼종의 공격이 멈췄으니 다시 한번 전진하자.
신관이시여, 혼종이 감지됩니다.
혼종은 이제 우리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피닉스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Hybrid. Strike them down! Ready yourselves. Amon has let loose the hybrid.
정말 놀랍군. 그래봐야 너에게 희망은 없다.
넌 틀렸다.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넌 우릴 막지 못할 것이다.
더 강력한 혼종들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동맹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혼종들이 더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준비하십시오.
지금이다, 형제들이여. 우리의 모든 희망이 지금 이 순간에 달렸다. 아몬, 난 너의 테란 군대를 파괴했고 너의 혼종 시설을 제거했으며 너의 부하들을 나의 편으로 돌려놓았다.
어우, 아몬이 소중한 혼종 공장을 잃어버렸군. 이런 비극이 있나.
이제 너에게 남은 건 파멸뿐이다.